꽃보다 송화는 반항 한번 하고 따라가게 되었음. 오늘 습도가 장난이 아니네요. 이른 아침이라 달리니 시원하긴 하네요. 아까 훈부가 가자는 곳은 터널 옆. 우리 둘은 편한 곳을 택합니다. 살고 봐야죠. 아, 매여. 공기가 확 틀리네요. 여기서부터 능성재. 약 칠 킬로미터의 칠에서 팔 퍼센트 uphill 구간 시작입니다. 중간에 다 잘라 먹었습니다. 능성재 정상. 어, 이게 누구야? 이야, 멋있는데. 아우님이 convoy 하러 왔나? 가는 길에 우연히 만났습니다. 바닷가 오토 캠핑 하러 가는 중이랍니다. 헤어지는 곳까지 듬직하게 convoy 해주네요. 멋있긴 멋있네요.
반바지 입고 다닌다 하면 얼마나 웃기겠노?
다운힐. 다운힐은 무서워요. 천천히 가도 탄력받아서 속도가 육십구 킬로미터나 나오네요. 거의 다 내려왔네요. 시원하니 참 좋습니다. 돌아오는 길이 이 길인데 그때 생각하고 지금은 즐깁시다. 속도감이 느껴지시나요? 한눈 팔면 그대로 쭉. 카메라 단속될라 육십 킬로미터로 맞춰서 달려야지. 더 더워지기 전에 딱 돌고 집에 가야죠.
과거 다운힐에서 스파링 중이므로 사고는 순식간에 일어납니다. 살짝 꺼진 도로를 지나다 충격으로 핸들을 놓아버렸네요. 그 사고로 이 주 정도 입원하고 트라우마까지 생겼습니다. 이것도 경험치라고 할 수 있나요? 별로 경험하고 싶지 않네요. 다들 잘 달리죠? 잠깐의 다운힐 배틀 성공. 우회전한다고 신호를 주네요. 다들 미친듯이 달리네요. 속도계를 보니 사십삼 킬로미터. 저지 지퍼를 내리고 로드가 티티 앞에서 질주를 하네요. 이런. 아이고 힘들다. 꿀맛 같은 휴식. 훈부님 여기서 십 분만 쉬었다 갑시다. Please I love you 훈부님. 쥬라기 철인 구독과 알람은 사랑입니다. 좋아요는 기본.
잠시 동안의 휴식을 뒤로하고 반환 지점인 은해사로 고! 휴식을 충분히 해서일까 다들 열심히 잘 돌리네요. 여덟 시가 지나니 서서히 더워지기 시작하네요. 더 더워지기 전에 후딱 가야 되는데 앞서 언급한 능성재가 남아있다는 아이고. 이제 십 킬로미터만 가면 은해사. 빨리 가서 쉬고 싶다. 은해사 입구. 더 덥다. 어. 자전거는 출입 공짜. 관람 공짜 아니고 주차 공짜입니다. 농담입니다. 여기서는 물만 마시고 쉬었다 가겠습니다. 구경도 좀 하고.
여기 온도 계산을 본다. 나비야 고기 들어봐. 나비야 고기 들어. 여기 여기.
우리 착한 꽃보다 송아.
아니, 고양이가 엄청 깔끔하네.
은해사 나오니 또 오르막. 여기를 몇 번을 왔는데도 정신줄 놓으니 어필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도 모르겠네요. 아, 덥다. 집에 가면 얼음 띄운 시원한 맥주 한잔. 생각만 해도 힘이 불끈. 다 왔다.
어, 자전거
uphill이 힘든 게 아니고 더워서 미치겠어요. 이제 내려갑니다. 능성재는 너무 힘들다 보니 촬영을 깜빡해버렸네요. 이 분 정도 쉬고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아침 아홉 시. 점점 더워져서인지 다운힐인데도 안 시원해요. 그래도 이제 uphill은 끝! 조심조심. 다운힐은 잠깐의 실수가 영신고가 눈앞에 보이네요. 저기에 차를 주차했거든요. 다들 지쳐서 멍 때리네요. 다음 주는 현풍 버스 코스 라이딩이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는 현풍 버스